신약교회는 성전이 아닙니다. 그냥 예배당, 회당, 강당입니다. 성령님이 거하시는 전은 성도들의 몸입니다. 구약시대에는 하나님의 영이 사람에게 오시지 않았습니다. 특정한 일을 위해 일시적으로 임했을 뿐이며 구원과 관련이 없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영은 성전에 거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 때에 성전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둘로 나뉘면서 우리 모두가 왕가의 제사장이 되었으므로 우리가 곧 성전입니다. 구약 개념의 성전이라 쳐도 성전이 여러, 여러 곳에 있을 수는 없습니다. 솔로몬 성전, 스룹바벨 성전 등 이스라엘의 성전만이 하나님의 전이 됩니다. 그런데 현대교회를 성전으로 일컫게 되면 사람들을 억압하기 딱 좋습니다. 거룩한 성전을 짓는다는데 돈을 안 내는 사람은 믿음이 부족한 사람이 됩니다. 또한 거룩한 성전을 짓기 위해 어떤 일도 불사할 수 있게 됩니다. 장로를 비롯한 직분 장사를 해서 감사헌금 명목으로 돈을 받거나 헌금을 작정하게 만들고 심지어 대출을 받아 헌금을 하게 되는 것은 물론 교회가 대출을 받도록 연대보증까지 세웁니다. 이런 일들이 가능한 것은 교회가 성전이라는 잘못된 개념 때문입니다. 성전을 짓는 일에 헌신하면 대대로 복을 받는, 받는다고 거짓말을 해서 교회를 짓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벽돌 한 장이라도 자기 손으로 올리려는 성도들이 많았습니다.
물론 예배 장소는 반드시 필요하고 그 장소를 정성껏 마련하는 일을 손가락질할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정성으로 끝나고 자기, 자기의 형편 안에서 이루어져야지 마지못해 눈치 봐서 억지로 하게 만들면 안 됩니다. 교단 부분에서 언급했듯이 이것은 목사의 실질적 재산이 돼서 세습 등, 세습 등 많은 문제가 일어납니다. 이런 폐해 때문에 최근에는 학교 강당을 주일에만 빌려 예배 드리는 교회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교회를 성전으로 받아들이니 구약의 성전에 불을 꺼트리면 안 되었듯이 누군가 한 명이라도 남아 기도의 불씨를 지펴야 한다고 하기도 하고, 강단에 일반 성도를 세워서는 안 되고 아이들이 올라가 연극도 하면 안 된다는 이들까지 있습니다. 이런 개념들은 로마 가톨릭 교회의 교회교를 답습하는 일이며 신약시대를 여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무시하는 일입니다. 현대교회의 성전 개념은 구약을 따르는 천주교의 성당 개념에서 차용한 것입니다. 이제 성전은 우리 자신이며 건물이 아닙니다. 대형화된 교회들은 셔틀버스를 여러 대 돌려서 지역의 작은 교회들을 다 고사시키고 그 건물을 유지하기 위해 더 많은 사업을 벌입니다. 누가 더 크냐 경쟁하던 어리석은 사도들의 모습처럼 몇만 명이 모이느냐 혹은 교단에서 몇 손가락에 꼽히느냐를 두고 경쟁하며 총동원 주일에 선물을 주고 연예인들을 동원해 주변 교회 사람들까지 불러들여 교세를 자랑하지만 다음 주면 썰물처럼 빠져나가 전혀 교회가 차고 넘치지 않는 이상한 현상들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은 모두 마케팅과 비즈니스 개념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정도 예산으로 이러이러한 홍보를 하면 교인수의 몇 퍼센트가 몇 명을 데려오기로 작정하고 그중 몇 명이 초대되며 다시 그중 몇 퍼센트가 총동원 주일에 출석하여 또 그 가운데 몇 퍼센트가 등록하고 정착하는지 딱 계산이 나옵니다. 하지만 이런 것 연구할 시간에 기도하고 전도하고 말씀을 잘 가르치면 사람이 더 모입니다.
홍수가 나서 온 천지가 물이지만 정작 마실 물은 없는 시대가 되지 않았습니까? 말씀의 기갈이 심각한 시대에 제대로 된 바른 것을 가르치면 성도들은 저절로 모일 것입니다. 제사 지내고 술, 담배 허용하는 천주교를 천주교로 개종하지 않습니다. 교회를 기업처럼 변질되도록 만드는 일에 성전론이 크게 일조하고 있습니다. 십육 세기에서 십칠 세기 프로테스탄트 종교개혁자들은 그 밖에 세례라든가 이스라엘 대체신학 등 많은 일들을 온전히 개혁하지 못했습니다. 그런 상황이다 보니 천주교를 전혀 다른 종교로 인식하지 못하게 되었으며 그 결과 종교가, 종교 일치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이 종교개혁이 놓친 것들에 대한 몇 가지 주제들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우리가 성경의 모든 것에 기본을 두고 또 그것의 기초에서 우리가 지금 실행하고 있는 교회의 일, 그리고 개인적인 일들이 진정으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일이신지 그리고 성경의 본의인지를 늘 자문하며 또 자답하는 그러한 귀한 시간들을 가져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말씀을 통해 그리고 깊이 있는 기도를 통해 성령님과 더불어 동행하는 은혜로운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평안하십시오.